자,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미코가 출시됐습니다. 여러분들 미코가 출시되었고요. 아, 예쁘죠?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. 이게 원신에서 가장 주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요. 아, 훌륭합니다. 옆에 쩔고요. 자, 바로 가볼게요. 이 친구 제 스펙을 요 정도까지 맞춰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왜 치약 지피가 종결 세팅치고는 조금 낮나요 하실 거예요. 그 이유는 뚝배기가 비틱이 떠가지고 공뚝을 껴서 그래요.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십오 스코어쯤 떼고요. 전무를 뽑아서 봤고요. 구십이고요. 특성은 아직 칠을 못 찍었습니다. 스토리를 안 밀어가지고. 그래서 육육육이라는 점, 평타 굳이 안 찍으셔도 돼요. 자, 일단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요. 공속이 느린 오즈 세 마리 플러스 사라 궁극기는 야에미코. 됐죠? 이 정도 됩니다. 세부적으로 따지고 들면은 각각의 장단점이 달라가지고 이것만으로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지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좀 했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뭐 원충 문제가 더 좋다는 점, 얘가 원충이 더 잘 된다는 점, 다른 다른 버프가 있다는 점이 있겠지만 부분적으로 뜯어봤을 때 이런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피슬이랑 비교를 많이 하실 건데 딜링 측면에서 보면 피슬보다 미코가 조금 더 높아요. 피슬 육 초월 기준 미코가 딜링을 좀 더 높지만 이것도 근데 조합마다 달라져요. 피슬의 일반 공격을 빠르게 유도할 수 있는 조합은 피슬이 더 높아지기도 합니다. 다른 편의성 측면에서 볼 때는 미코가 편의성이 떨어져요. 피슬이 편의성이 더 높습니다. 세팅 편의성이 있잖아. 얘는 원충이 많이 필요로 해. 일단 특성을 좀 볼게요. 원소 스킬, 포탑을 깔아요. 포탑을 까는데 세 개를 깔 수 있죠.
칭령, 주술, 율령.
원소 스킬 쓸 때마다 대시를 하지만 이 방향은 내가 지정을 할 수 있어요. 버튼은 누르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요. 버튼을 안 누르면 뒤로 갑니다.
나타나라.
보이시죠? 그래서 이 세 개가 설치가 되는데 이 세 개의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.
피어나라.
그러니까 지금 보이죠? 이 범위, 알베도 범위보다 명암 기준에서 이게 살짝 더 큽니다. 그래서 굳이 이 초월의 범위를 안 받아도 범위가 상당히 크다는 점 알고 계셔야 돼요. 이게 삼 초마다 공격을 하는데 한 명을 때리는데 이게 데미지가 상당히 괜찮아요. 세 개를 설치하게 되면 삼 단계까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깔았던 포탑들도 세 개가 깔린 시점부터는 얘도 삼 단계로 들어가요. 이거는 초월을 해야 진행될 수 있는 거고요. 백삼십이 퍼센트인데 한 콤보 사이클에 다섯 대에서 많으면 여섯 대, 그러니까 평균 다섯 대, 여섯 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개수를 다 계산을 해보면 이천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육 레벨이라는 점 백삼십삼 퍼센트로 계산하겠습니다. 다섯 대 할게요. 다섯 대에다가 세 개. 천구백구십오 퍼센트죠. 계속 상당히 높죠. 지속시간 십사 초고 쿨 타임 사 초라서 원소 스킬이 빨리빨리 돌아와서 빨리빨리 쓸 수 있어요. 살승잉이 때릴 때마다 원소 입자를 드랍을 해야 되거든요. 대강 보니까 한 삼십 퍼센트쯤 되는 것 같아요.
칭령, 율령.
날라오잖아.
둘, 셋, 세 개. 이번에는 좀 잘 안 날라왔어요.
주술,
보통 네 개 날라옵니다. 대강 봤을 때 삼십 퍼센트쯤 돼요. 지금 몇 번 해봤는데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날라와요, 보통. 그래서 원소 입자 드랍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십사 초 동안이기 때문에 한 콤보 사이클이 이십오 초, 삼십 초니까 이게 다 합치면 여섯 개 정도 돼요. 한 콤보 사이클이 여섯 개 만드니까 이 정도 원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입자 측면에서. 저게 포탑이 때리는 게 끝입니다. 이거 뭐 더 길게 설명하는 건 제가 가이드 영상에 자세히 다루고요. 넘어갈게요. 원소 폭발은요, 내가 소환했던 이 원소 스킬 개수에 맞춰가지고 데미지가 달라져요.
윤력,
이래 되면 궁을 박을 수가 있게 되는데 포탑이 세 개 깔려 있어야 이런 식으로
윤력, 진실의 눈동자.
퉁퉁퉁 세 번 떨어지죠. 버스트 한 번에 뒤에 벼락 세 개. 저게 포탑 개수입니다. 그러면 포탑이 사라졌죠. 그리고 쿨이 초기화 됐어요. 세 개 다 초기화 돼가지고 다시 깔 수 있어요.
주술, 윤력, 식량.
보이죠? 이런 식으로. 이게 원소 폭발입니다. 개수가 상당히 괜찮아요. 삼백육십사 플러스 사백육십칠 곱하기 삼, 천칠백육십 퍼센트죠. 원소 스킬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쿨이 이십이 초고 원소 에너지 구십이에요. 그 특성은 요거 아까 설명했던 원소 폭발 사용 시 원소 스킬 초기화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소 mastery 일 피티당 영 점 일오 퍼센트, 백 피티당 십오 퍼센트의 원소 스킬 피해량을 줄 수 있어요. 이게 원소 스킬 몰빵을 하게끔 해주는 설계는 꼭 아니에요. 그러니까 원소 폭발의 개수가 높기 때문에 둘 다 잡아야 되는데 원소 스킬의 피해량을 좀 더 챙길 수 있게끔 보조 역할입니다. 그렇게 보셔야 되는 특성입니다. 아시겠죠? 현재까지 성유물이 없어서 그래요. 원소 스킬 올릴 수 있게끔 원소 mastery 챙겼을 때 공포 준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보완되는 옵션이 나오면 그런 성유물 기준에선 달라지는데 현재의 기준에선 그렇지 않아요. 설계가. 그렇게 보시고요. 추천하는 초월은요, 일 초월, 이 초월 정도 추천합니다. 일 초월에 원소 충전 팔 피티 회복이 원소 폭발 사용 시 번개가 세 번 떨어지는데 거기에 각각 한 번씩이거든. 이게 총 이십사 피티의 원소 충전을 도와줍니다. 그래서 구십인 에너지가 확 줄어들 수 있어요. 저도 일 초월 했고요. 그 다음에 좋은 건 이 초월입니다. 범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법 크기 때문에 꼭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는요. 중요한 건 여기 사 단계. 초기 등급이 이 단계가 상승을 하고 포탑을 세울 수 있는 개수는 세 개까지입니다. 세 개. 네 개가 아닙니다. 세 개예요. 그냥 레벨만, 단계만 상승을 하는 거고요. 사 단계니까 그 개수가 오르겠죠. 그래서 여기서 원소 스킬에 밀어주는 특성이 한번 붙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사 초월. 번개 원소 피해 보너스 이십 퍼센트를 획득한다. 요거는 이제 파티원들한테 주는 거죠. 그 다음 육 초월. 원소 스킬의 육십 퍼센트. 내가 육 초월을 했을 때는 이 반각 육십 퍼센트가 원소 스킬만 해당이 되니까 이때부터는 원소 스킬 데미지가 엄청나게 커져요. 그래서 원소 스킬 몰빵을 해야 되겠다 하시면요, 육 초월부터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. 성유물이 없어서 그래요. 아시겠죠? 현재는 이 원소 스킬 몰빵해줄 성유물이 없습니다. 기본 캐릭터 설명은 다 했죠. 그래서 결국에 콤보 사이클 짜게 되면 원소 스킬을 세 번 쓰고 궁극기를 빵 받고 그 다음에 초기화 되잖아요.
주술, 윤력, 식량.
그럼 초기화 되자 말자 다시 세 개를 깔고 퇴장을 하는 형식으로 운영을 합니다.
주술,
그렇게 되고요. 조합을 조금 보여드리면 제가 오늘 조합을 좀 써봤는데 앞으로 더 써볼 겁니다. 이것저것 더 써볼 건데 현재까지 써본 조합을 위주로 보여드리면 라이덴을 끼운 조합은 확실하게 좋습니다. 라이덴이 원충 문제를 모두 해결해 줄 수 있고 야에미코에게 원소 폭발 피해량을 줄 수 있어요. 게이지가 구십이니까 라이덴 입장에서도 원력 쌓기가 유리하죠. 그래서 이 둘이 끼우고 이제 나머지 둘이는 하이 캐릭터 두 개 들어와요. 라이덴, 향릉, 카자, 베넷 썼던 거 기억나죠? 얘랑 클탐이 비슷비슷해요. 미코가 조금 더 빠른 느낌 들어요. 근데 비슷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뭐 이 친구 없으면 얘 쓰셔도 되고 이 친구 없으면 얘 쓰셔도 돼요. 근데 솔직히 얘 선택하는 선택지들은 우리가 상황에 따라 쓰잖아. 카자는 보스나 대형 위주로 쓰고 그 다음에 중형까지 쓰고 벤티는 소형몹 위주로 쓰잖아요. 이 차이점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 번개 조합 해가지고 쿠조 사라 육 초월 득보는 조합으로 쓸 수도 있어요. 여전히 클탐도 비슷했어요. 그 다음에 향릉 기존에 쓰던 거 우리가 여기 쓰던 걸 여기로 두고 오는 거지. 라이덴, 미코, 향릉, 베넷. 단점은 소형몹 상대로는 좀 힘들 수 있어요. 몸몰이가 안 되니까. 결국엔 대형과 보스에서 유효한 조합이긴 한데 클탐 되게 좋았어요. 그 다음에 토마는 딜은 확실히 많이 빠져요. 빠지는데 여기에 보호막을 통해 가지고 유지력을 얹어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은강은 잠깐 써봤거든요. 은강 얘기가 나와서 한번 써봤는데 나름 괜찮아서 넣었습니다. 클탐 똑같이 한 이 초, 삼 초 내외에서 차이가 나고요. 이 나머지 조합들, 이번 자리에 있는 조합들을 제가 얹어둔 이유는 요거 빼고 요거 넣으라는 뜻이 아닙니다. 오늘 영상 리뷰는 미코 리뷰인데 얘네들 비교했을 때 클탐 차이가 극적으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. 다시 말해서 미코가 반드시 들어와야 될 조합은 아니다 라는 걸 의미를 해요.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미코만을 위한, 미코가 있어야만 짤 수 있는 그런 조합은 제가 봤을 땐 잘 안 보여요. 나중에 풀원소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코코미 감전덱. 즉 이 코코미 감전덱도 이 덱이 진짜 빠르거든요. 이 조합이나 이 조합이나 클탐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우리 해봤자 오 초 내고요. 그래서 이런 덱을 보통 쓰면 이 자리 빼고 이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이런 데 들어올 수 있는데 다시 좀 끼워보니까 이 덱보다 빠르다는 느낌은 없었어요. 없었지만 덱 측면에서 볼 때 한 명을 딴 데 써야 된다 그러면 들어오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얘도 이런 감전 조합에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하세요. 번개의 두리를 챙기는 게 보이시죠? 원소 충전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봤을 때 어? 미코만을 위한 조합이 아니네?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래서 핵심 덱이 일단은 발견을 못했습니다. 제가 이 두 개 추천하고 이 세 개는 추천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조합은 이 정도 되고요. 내일 더 써보고 더 세밀한 조합을 추천드릴 거고요. 아이디 영상 때는 더 완벽한 추천들을, 조합 덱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그리고 무기 얘기를 좀 할게요. 역시 전무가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오성에 볼 수 있는 건 사풍이랑 천공의 두루마리 쪽인데 일단 비교해 봤을 때는 이 세 개가 뭐 큰 차이 나지 않았어요. 해봤자 얘네들끼리 이, 삼 초 사이에요. 이, 삼 초. 근데 얘 자체적인 딜을 봤을 때는요 좀 달라요. 조합이야 파티원들이 전부 만들어낸 딜량이 워낙 높다 보니까 얘가 무기 바뀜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데미지가 조합 전체 딜에서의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 않아서 이 초, 삼 초 차이거든요. 근데 미코만 봤을 때는요 일단 전무가 제일 좋고요. 사풍보다는 천공 쪽이 돼요, 데미지가. 대신에 이거는 샥 지피 세팅이 어려워지겠죠. 그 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. 그 다음 사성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일월이랑 음유시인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지금 현재 뒷구멍 하쿠시는 제가 테스트 못 해봤습니다. 무기도 완벽히 정리해드리는 거는 제가 가이드 영상이나 무기 영상을 따로 만들 때예요. 무기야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원충 얘기를 좀 할게요. 다시 원충 부분 얘기를요. 일단 제가 운영을 좀 해봤는데 명함을 쓰잖아. 명함을 쓰게 되면 백육십 퍼센트는 챙겨야 돼. 백 퍼센트만으로 굴려보고 백삼십 퍼센트만으로 굴려봤어요. 라이덴 끼우고 내 원충 이백칠십 퍼센트짜리 라이덴 끼우고 운영을 해봤고요. 원소 입자 드랍을 많이 하는 피스를 끼우고도 콤보 사이클을 굴려봤습니다. 근데 이 정도는 챙겨야 돼, 솔직히 내가 볼 때. 이게 부분적으로 백 퍼센트만으로 굴러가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어요. 일단 조합 측면 볼게요. 조합은 원충이 가장 잘 되는 그런 라이덴을 썼을 때 얘기니까 나미카베, 나미카코 이런 조합들, 이런 기준에서예요. 그럼 남는 건 사이클이죠. 원소 사이클 차이예요. 제가 한 이십팔 초 걸려요. 삼십 초 미만 떨어지거든. 근데 이 삼십 초 안에 사이클 빨리빨리 굴리고 운영을 하려고 그러면 솔직히 미코가 이십이 초니까 여기 삼십 초 안에 한 번씩 꼭 쓰거든요. 이십팔 초면요. 그래서 미코 이십이 초 긴 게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. 어차피 굴려가요. 시간 딱 돌아오고 굴러갑니다. 그러면 나보다 콤보 사이클이 긴 거야. 나보다 길어가지고 콤보 사이클 한 삼십오 초 되는 거야. 그러면 원소 스킬이 들어가는 입자 개수가 더 많아지거든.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처럼 백육십 퍼센트 기준 안 잡아도 명함에서 사이클이 굴러갈 수 있어요. 솔직히 백육십 퍼센트 내가 빡빡하게 굴리면 백오십 퍼센트 굴릴 수 있긴 하거든. 근데 말도 안 되는 백삼십 퍼센트 굴러간다 하실 분들은요, 이 사이클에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왜 문제라고 표현을 하냐면, 이런 사이클을 만들었을 때 불필요하게 칠 초를 더 끄는 거는요, 원소 폭발을 써서 시간이 끌어지는 게 아니잖아. 그럼 이때는 뭐다? 원소 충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카즈하 점프 한 번 더 한다든가, 아니면 베넷 이 스킬 한 번 더 쓰다든가, 이렇게 핵심 딜링이 안 나오는 스킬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실제로 이게 딜링을 봤을 때 디피에스 상에서는요, 이렇게 늘어나는 시간은 손해입니다. 디피에스 상에서 이렇게 사이클 백 퍼센트만으로 굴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디피에스는 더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예외상이 한 명 있습니다. 누가 예외상이냐? 완전 대증. 이런 분들은 예외예요. 왜냐? 한 사이클이 끝났거니까. 물론 얘도 이런 경우도 두 번째 방 갔을 때 원충이 돼 있어야 되긴 합니다. 근데 연월비간 클리어하는 데는 문제가 없긴 해요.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사이클을 보고 디피에스를 본다면 이 사이클이 중요하다는 얘기지. 이게 더 유리해요. 연월비가 맨날 뜨면서 원충 안 돼 있는 거 쓰면요, 그냥 못 끼는 경우가 흔하예요. 그 점 참고를 하시고요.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상대가 원소 입자를 그냥 뱉어내는 게 아니라 많이 뱉을 때예요. 언제? 가디언처럼 원소 구슬도 떨구고 원소 입자도 떨구는데 이게 중립 입자여서 원충이 잘 되는 경우, 한마디로 잡몹이 좀 많거나 그 다음에 이제 가디언 두 마리 세 마리 나오거나 이럴 때는 원충 요구 수치가 많이 낮아져요. 보통 이럴 경우에 한 이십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까지도 원충 요구 수치가 낮아집니다. 근데 무대가 다 이런 게 아니야. 원소 입자를 많이 드랍하는 몬스터만 등장을 할지 적게 드랍하는 몬스터만 등장할지는 매 시즌마다 달라요. 이거를 정확히 뭐가 나온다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. 유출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. 이번엔 보스 나와가지고 원소 입자 드랍 안 할 수도 있고, 이번에는 가디언 같은 호구들이 나와가 원소 입자 많이 드랍할 수도 있고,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. 딜찍누가 아닌 이상 둘 다 밀 수 있는 쪽을 선택하는 게 옳다고 봐요. 원충 최소 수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세팅을 하는 게 대응 능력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점을 봤을 때 저는 백육십 퍼센트 명함은, 그리고 일 초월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절연 사 세트가 유효하고요. 절연 사 세트는 기본 백 퍼센트분만 해도 피해량을 줄 수 있으니까 기본 백 퍼센트만 해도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나도 절연 포를 안 주려고 했었어. 나도 처음에 내 평이랑 번분 검토 가고 싶었는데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결과가 그렇게 안 나와. 제 가이드 영상 때 계산 결과 다 보여드릴 거긴 한데, 그러면 어떻게, 절연이 제일 높은 건 사실이니까 그 부분을 알고 계시고요.
범분 검투, 절연포, 뭐 범분 절연 이런 거 섞어가세요. 섞어가라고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신규 성유물이 미코 전용 성유물이죠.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. 이거 쓰다가 전부 다 활용 받으면서 활용을 하라는 뜻이야. 아무거나 가도 상관없어요. 범분 파밍이 좀 부담된다 하시면요, 절연을 가시고, 나는 좀 되겠다 싶으면 범분을 가시고, 검투 심해는 얘네들보다 포텐셜이 조금 더 아래에 있습니다. 그 점 숙지하시고, 그래도 나는 퉁치면서 좀 버틸 거다 하면 검투 심해 가시고, 이런 선택이 제일 좋습니다. 궁극기 개수가 높기 때문에 궁극기도 포기하면 안 돼요. 원소 스킬에 밀어주는 건 좋아. 좋은데 원폭을 포기하지 말란 말이야. 그러면 원소 스킬에 밀어줄 수 있는 성유물 세트 옵션이 있냐를 봐야 돼. 현재는 원소 스킬에 더 몰빵을 해줄 수 있는 성유물이 없어요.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원폭을 채우면서 그 높은 개수를 활용을 하니까 포텐셜은 절연포가 제일 높았다. 하지만 아무거나 가라. 다 되는 겁니다. 성배는 번개 피해 가세요. 자, 이제 원충 문제랑 세트 옵션 설명을 드렸죠. 딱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끝냅시다.